자책하지 마라. 무엇인가를 계속해야만 가치가 있다고 느끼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는 무의의 시간 속에서 우리의 삶은 회복된다. 그건 게으름이 아니라 삶을 지키는 원리이다. 열심히 산다는 건 때때로 너무 강하게 자신을 밀어붙이는 일이 된다. 하지만 강한 것은 쉽게 부러진다. 부드럽고 유연한 사람이 되라. 고집보단 유연함을, 속도보단 방향을 선택하라. 노자는 말합니다. 과하면 오히려 부족한 것만 못하다. 몸도 마음도 관계도 마찬가지다. 애정도 지나치면 집착이 되고 노력도 지나치면 탈진된다. 열심히 사는 건 좋지만 지나치게 열심히 살다 보면 결국 그 대가를 몸이 먼저 받는다. 또한 너무 빛나면 눈이 멀고 너무 달리면 넘어지기 쉽다. 너무 빛나려 하면 반드시 그늘도 생긴다. 우리가 사회적으로 빛나는 삶을 추구할수록 스트레스와 피로, 고립감이 따라오기 마련이다. 남들보다 앞서가려 하다 보면 자신을 혹사하게 되고 결국 몸도 마음도 병들게 된다. 과한 노력은 자랑이 아니라 경고일 수 있다. 지혜로운 삶이란 스스로를 아끼는 데 있다. 삶은 밀어붙이는 전투가 아니라 흘러가듯 흐름에 맡기는 긴 항해이다. 억지로 하면 망친다. 자연스러움을 따르라. 이것은 단순한 철학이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살아가기 위한 삶의 기술이다. 잠시 멈추는 것도 중요한 삶의 일부이다.